그리고 네이버의 창에, 검색창에다가
근데 하루에 한 번씩 쓰는데 비공개하고 싶은 날은 비공개 계속하고 공개할 때는 공개하고 그런 식으로 뭐 개구리 점프식으로 해도 되는 거예요, 그냥? 아, 네, 알겠습니다.
뭐든지 삭제도 자꾸 글 올린 걸 자꾸 삭제하고 이런 것도 안 좋아요.
아, 네.
왜냐면 그 글에 한번 썼던 거 다 지수가 먹히는데, 지수가 먹힌 거를 비...
예.
자, 그러면 요거는 뭐 숙제를 잘 하셨으니까 이 블로그는 계속 키우시고, 다음에 요 블로그를 이제
네.
얘 블로그는 이제 홍보용으로 쓰세요.
아, 이거요?
계속 지금 이런 건 우리와 관계없는 건 이제, 이제 쓸 필요 없고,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이 주소를 드래그 해가, 아, 이, 이, 이 제목을 그대로 드래그 해가지고 내처럼 이렇게 이어봐란 말이죠.
네.
이렇게.
네, 알겠습니다.
이렇게. 그래가 이, 딱, 이 잡히잖아요. 첫 번째 줄에.
네.
그럼 그거를 이제 홍보용으로 쓰라고. 우리가 이거 하는 이유는 좀 홍보용으로 쓰려고 하는 거잖아요.
네네네네네. 네.
그러면 그렇기 위해서 이제 이걸 뽑으라 했는데 지금 이 키워드가 너무 양이 작아. 그래도 우리가 블로그가 여섯 개니까 어, 계속 키워드 잡아가지고 올리면 문제 없단 말이죠.
네.
는 남의 카페 글 올리면 삭제당할 가능성이 있어요.
네.
그러면 실컷 글쓰기 등업 조건 해놓고 멘붕 오잖아요. 그러면.
네.
그러면은 얘네들이 이 카페 매니저나 관리자들이 전체 글보기를 들어가서 그날 그날 모니터링을 하다가 의심스럽거나 이런 거는 삭제를 해버린단 말이죠. 광고 쓴 거는.
네.
그런데 아까 지금 얘, 얘 글 들어가 보면 남의 글 자 팔월 달에 올린 거라니까 얼마 뒤에 있겠어요.
네.
지금 이런 카페는 하루에도 글이 뭐 수백 개 올라올 건데,
네.
얘들 지금 팔월 이십일일 올라가면 한참 찾기도 힘들어, 얘 글은.
네.
그러면 카페 관리자가 우리가 여기 케이스 있으면 얘 이거를 찾, 못 찾을 거잖아.
네, 그럼요.
그러니까 삭제가 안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단 말이죠.
근데 그 유튜브 하기인데 피피라는 게 똑같은 게 또 나타날 수도 있어요?
예.
열 번 이렇게 했는데 한 두, 두 번이 겹칠 수도 있어요?
있어요. 있어요. 내가 그 여러 번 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, 아, 껐다 켰다 세 번을 했는데 같은 게 나온 거.
아, 그럼 만약에 껐다 켰다 했는, 껐다 켰다는 왕복 열 번을 했어요.
열 번 하지 마세요. 나는 그런 거 사람들 좋아요 눌리주면 좋죠.
원래는 내가 이제 상대방 블로그에도 가서 뭐 댓글 남기고 소통하는 게 좋은데, 문제는 뭐 내가 남의 블로그 들어가면 뭐 소통할 시간이 있냐고.
없죠.
그게 문제지. 그거 하면 좋아. 어? 그러니까 마케팅 교육한 사람들이, 아, 남의 블로그 들어가셔가지고 댓글도 좀 다시고 소통하세요 하는데, 뭐 누가 몰라서 그거 안 해요.
네.
그 하기 뭐 바쁜데. 예?
네, 맞, 맞아요. 어떡해요.
아, 그러니까 그거 안 해도 된다고. 바꿔라 말이죠.
아, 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그래요. 들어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
안
예.